지난 시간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 대 일이고 두 근 알파와 베타가 주어졌을 때 이 차 방정식은 어떻게 찾는다 그랬어요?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x는 알파 또는 x는 베타. 따라서 인수 x 마이너스 알파와 x 마이너스 베타를 갖는 거죠? 는 영이라고 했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그냥 일. 그래서 얘 전개했더니 x제곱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마 플러스 알파 베타는 영꼴이어서 동류항 계산했더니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영꼴로 정리됐었어요. 그쵸? 그래서 편의상 우리가 뭘로 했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 알파 베타의 곱으로 보라 그랬죠? 그래서 얘는 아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두 근에 주어져 있으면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영꼴로 생각하고 합과 곱을 구해서 대입하면 편리하다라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도 최고차항 계수 일이 아니고 a면은 각각에 다 a 곱해주면 되는 거고요. 오늘 여기서도 마찬가지 삼 차 방정식 똑같아요. 최고차항 계수가 일 똑같고요. 요번에 삼 차 방정식이 세근이니까 세근 알파, 베타, 감마가 주어져 있을 때 삼 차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는 영. 이렇게 식을 적어놓으면 돼요. 그래서 전개하면 되는 거죠. 전개해볼게요. x 마이너스 알파 놔두고 뒤에 거 두 개 먼저 전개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감마 x 마이너스 베타 x 마마 플러스 베타 감마는 영. 그쵸? 다시 전개해봐요. x 먼저 x 세제곱 마이너스 감마 x제곱 마이너스 베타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베타 감마 x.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분배 법칙 하면 마이너스 알파 x제곱 마마 플러스 감마 알파 x 마마 플러스 알파 베타 x 마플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는 영. 그쵸? 자, 그럼 동류항 계산 x 세제곱 그 다음 이 차항 볼까요? x제곱 여기 있죠? 또 여기도 있네요. 그 다음 여기 있네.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x제곱으로 묶어준다면 마이너스 나갔고 x제곱 나갔으니까 알파 남고, 마이너스 나갔고 x제곱 나갔으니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나갔고 x제곱 나갔으니까 플러스 감마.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일 차항 봅시다. 여기 보라색으로 밑줄 친 데 있죠? 플러스 일 차항 x로 묶어주면 x 나갔으니까 알파 베타 플러스 x 나갔으니까 베타 감마 플러스 x 나갔으니까 감마 알파. 그 다음에 마지막에 x 없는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는 영꼴로 정리가 됐네요. 그쵸? 그랬더니 아까 얘랑 같은 거 아니야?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했을 때 두 근의 합과 곱이 나와 있는 것처럼 얘도 세 근의 합, 세 근의 곱, 그 다음에 곱의 합. 그쵸? 그래서 얘 편의상 이렇게 할게요. x 세제곱 마이너스 세근의 합 x제곱 플러스 곱의 합 두 개씩 곱하고 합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곱 세 개만 곱했다는 얘기죠. 는 영 꼴로 정리해준다. 자, 부어봐요. 여기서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쵸? 한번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반복되죠? 음. 자, 그래서 요거 갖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 필수형 칠 번 일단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의 세근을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다 그랬죠? 역시 일단 우선적으로 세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 적어놓으면 돼요. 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 곱의 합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a분의 c니까 이. 곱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c, d니까 일. 됐어요? 이렇게 놓고
A는 X로 구하고, 자, 로그 A N A Y라고
자, 요번에 세근을
로그 나와 있기 때문에 정수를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 감마분의 일로 두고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 찾아라 그랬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는 세 방정식 찾기 위해서 합, 곱의 합, 곱만 구하면 돼요. 합은 뭐예요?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더하기 감마분의 일이죠? 통분해야 돼요. 알파, 베타, 감마분의 베타, 감마 더하기 분자, 분모 똑같을 테니까 감마 알파 더하기 알파 베타. 결국 합은 알파 베타 감마분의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네요. 알파 베타 감마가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일분의 그 다음에 분자는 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다. 됐어요? 그 다음에 곱의 합. 곱의 합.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감마분의 일 더하기 감마분의 일 곱하기 알파분의 일 이렇게 계산하라는 얘기죠. 그럼 얘는 알파 베타분의 일 더하기 베타 감마분의 일 더하기 감마 알파분의 일이니까 통분하면 결국 알파 베타 감마분의 여기는 감마 알파 베타 구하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마이너스 일분의 분자는 삼이니까 마 삼이네요. 그쵸? 그 다음에 곱. 곱은 알파분의 일 곱하기 베타분의 일 곱하기 감마분의 일이니까 알파 베타 감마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마일이네요.
A의 y제곱
그쵸? 그럼 우리가 공식 대입하면 어떻게 해? X 세제곱 마이너스 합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곱의 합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곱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대입하면 돼요. 따라서 x 세제곱 마마 플러스 이엑스 제곱 뿔마 마이너스 삼 엑스 마마 플러스 일은 영. 끝. 됐나요?